안녕. 두 번째 영상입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분갈이 흙을 가지고 오늘은 뱅갈고무나무 물꽂이를 해서 이렇게 뿌리가 생긴 뱅갈고무나무를 분갈이를 해줄 예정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잎을 다 반을 잘라놨는데 물꽂이를 하실 때 웬만한 잎들은 다 떼어주시고 큰 잎들은 반으로 잘라주셔야 뿌리가 없는 상태에서 뿌리가 힘들이지 않고 나무가 힘들이지 않고 뿌리를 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잎이 그대로 무성하게 달려있는 채로 물꽂이를 하시면 증산작용을 견디지 못해서 나무 전체가 죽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뱅갈고무나무나 다른 나무들도 마찬가지로 물꽂이를 하거나 삽목을 하실 때는 잎을 대부분 잘라주시고 한두 개만 남기시고, 아니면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삽목을 하시거나 물꽂이를 하시면 성공률이 올라갑니다. 자, 잠시 두고 먼저 화분을 준비합니다. 화분은 그냥 모종용 플라스틱 화분이에요. 여기서 어느 정도 키운 다음에 본 화분으로 옮겨줄 예정입니다. 먼저 배수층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배수층은 전체 화분의 5분의 1 정도 높이로 배수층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화산사를 이용해서 배수층을 만들겠습니다. 화산사를 5분의 1 정도, 잘 보이시나요? 높이가 잘 안 보이시겠죠? 5분의 1 정도를 넣어주시고, 다음은 상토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상토, 마사토를 약간 섞었는데, 보통 뱅갈 고무나무를 키우실 때는 마사토를 전체 한 30% 정도를 섞어 주시는 게 좋아요. 30%. 저는 세척 마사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냥 사용해도 됩니다. 30%라 그래서 무게를 제고하시는 건 개인의 자유지만 이게 딱 맞지 않아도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눈대중으로 비슷하게 해서 흙을 마사토와 잘 섞어줍니다. 섞어 섞어 잘 섞어서, 보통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하는 게 아니라서 바닥에 놓고 하는데, 오늘은 영상을 찍으려고 이런 용기에 담아서 해봤는데 어색하군요. 많이 흘립니다. 자, 섞이면 먼저 상토를 1차적으로만 채워주세요. 꽉 채우실 필요는 없고 어느 정도 높이가 화분이 뿌리가 닿을 정도의 높이가 되면 멈춰주시고 거기에 나무를 놓으시고, 아우 이게 영상을 찍으면서 이걸 하는 게 쉽진 않네요. 모종삽이나 아니면 따로 흙을 퍼담는 기구가 있는데 전 없네요. 쉽고 간편하게 나무를 키우기 때문에 따로 그런 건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유튜브가 인기가 있어지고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면 하나하나 준비해서 하겠지만, 제가 추구하는 유튜브는 동네 아저씨의 편한 식물 키우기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거 갖추지 않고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세요. 자, 흙을 채워서 또 흙을 채워서 너무 꽉꽉 눌러주지 않으셔도 돼요. 어차피 물을 부으면 흙들이 가라앉으면서 자리를 잡아가기 때문에. 자, 이제 물을 줘보겠습니다. 화분에 물을 얼마나 줘야 할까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래서 이건 작은 주스병입니다. 이 정도의 양을 주면 될까요? 물을 줄 때는 한 번에 물을 왕창 주기보다는 이렇게 물을 한번 주시고 물이 어느 정도 스며드는 걸 보신 다음에 또 주시고, 그럼 보시면 물이 천천히 스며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시고, 물을 나눠서 주는 게 물을 한 번에 주는 것보다 적은 양으로도 흙을 충분히 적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병 한 병 이 정도로도 물을 줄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 인터넷을 보면 물의 양은 충분히 화분 밑으로 물이 빠져나올 수 있도록 이런 말들이 많은데요. 그렇다고 해서 무턱대고 물을 한 번에 많이 부어버리시면 화분 밑으로는 물이 빠져나오는데 실제적으로 흙이 완전히 젖진 않아요.
자, 보시면 물이 화분 밑으로 빠져나왔죠. 그리고 나중에 키우시다 보면 화분을 들었을 때 그 무게를 보시면, 아, 무게가 가벼워졌다, 아래쪽이 무겁다, 이런 느낌이 오세요. 그때 물을 주시면 됩니다. 자, 다 심었습니다. 엄청 쉽죠? 뱅갈고무나무가 좀 더 크면 이제 가지를 잘라서 원하는 수형대로 키워볼 거예요. 자, 잘만 자라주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보겠습니다. 안녕. 빨간 장갑 안녕.